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러고 있냐고요? 바로 저희 고양이들의 상태를 온몸으로 나타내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고양이들의 상태가 어떠냐면요, 밥, 물, 네, 요즘 저희 고양이들이 정말로 이렇습니다. 우리 야옹이들이 항상 밥과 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이 친구들이 밖에서는 사냥을 하면서 지냈던 친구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사냥할 필요가 없으니 몸이 늘어지고 뚱뚱해지고, 그리고 어떤 장난감으로 놀아주든 시큰둥하고 그 옛날에 그 뽀시래기 같던 시절에 나왔던 그런 텐션이 안 나오더라고요. 먹는 거를 쉽게 제공을 했더니 이 친구들이 야생성을 잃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고양이들한테 먹이 퍼즐을 해주면 아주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쿠팡에서 직접 산 먹이 퍼즐을 한번 사용해 보고요. 그리고 집에서 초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먹이 퍼즐을 한번 만들어서 저희 이제 고양이들한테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짠! 이게 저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먹이 퍼즐인데요. 산지는 좀 꽤 됐는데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로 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잔디 모양처럼 되어 있고 재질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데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저희 야옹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간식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그냥 여기 사이에다가 간식들을 뿌려서 넣어주면 고양이들이 알아서 간식을 손으로 빼서 먹거나 찾아서 먹거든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고양이들이 손을 쓰면서 먹게 되면은 머리도 쓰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지능력과 사냥 본능을 자극해 줄 수 있다고 하고, 무엇보다 와구와구 먹는 친구들 식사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토하는 것도 줄어든다고 해요. 뚱냥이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 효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비록 정수리에 대한 초심은 잃었지만 사냥에 대한 본능은 잃지 않았다.
제가 직접 한 며칠간 계속 사용해 보니까 이렇게 간식을 놓은 상태로 두니까 고양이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수시로 이거를 <laughs> 먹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간식을 계속 시간대마다 급여할 필요가 없고 이 친구들이 먹고 싶을 때마다 와서 한 개씩 두 개씩 빼먹고 이러니까 관리하기에는 조금 더 좋았어요. 계속 간식을 주던 습관이 있던 친구들은 이렇게 손으로 주지 않으면 이렇게 와서 찾아서 먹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이게 먹는 간식이다, 이거를 여기에 있다고 인지를 시켜주면은 나중에 와서 알아서 찾아서 먹더라고요. 어, 보셨죠? 이렇게 고양이들이 학습 능력이 뛰어나서 이렇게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그 후로는 이렇게 쉽게 꺼내 먹더라고요.
솔직히 이것 말고도 더 좋은 것들이 많기는 한데 고양이용품은 아시겠지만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가잖아요. 먹이 퍼즐을 괜히 샀다가 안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괜히 쉽사리 사지도 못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우선은 먹이 퍼즐을 잘 사용을 하는지 테스트 해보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리는데, 지금부터 집에서 초초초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먹이 퍼즐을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짠! 이렇게 집에서 다 사용하고 남은 이 휴지 롤로 이렇게 트리 모양으로 이렇게 쌓아서 탑처럼 이렇게 만들어주시면은 요게 또 먹이 퍼즐이 된다 하더라고요. 음, 옆에서 뭘 막 되게 열심히 먹어. <laughs> 붙여서 이게 서로 떨어지거나 움직이지만 않을 정도면 되거든요. 사실 그렇게 예쁜 거는 아닌데 <laughs> 내가 똥손이라 예쁜 게 다가 아니야. 애들이 잘 써주기만 하면은 그거야말로 최고인 거라고. 엄청나게 간단한 휴지심으로 만든 먹이 퍼즐을 만들어 봤는데요. 일곱 개의 휴지심을 사용했는데 여기 옆에 이렇게 <laughs> 붙여줬는데 이렇게 있으니까는 어때요? 조금 훨씬 더 낫죠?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보는 방법도 있고요. 하나 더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만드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짠! 제가 다이소에서 산 백색 보드 요 위에다가 휴지심 말고 다이소나 아니면 집에 있는 도구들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인데요. 집에 있는 박스를 이만한 크기로 자르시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다이소에서 이렇게 보드를 하나 사오시면 되고, 재료는 휴지심, 반찬에 사용하는 반찬컵, 알록달록 종이컵, 그리고 도시락 모양 틀, 구운 계란은 빼고 요 안에 요 부분만 사용해 줄 거예요. 너무 작게 하지 마시고 발바닥은 들어가야 되니까 젤리 크기 생각해가지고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야, 버텨! 짠! 오! 붙었다, 붙었다. 자, 이렇게 해서 야옹이들이 생각을 하고 고민하면서 먹을 수 있게 좀 다양한 재료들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이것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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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간단한 방법은 쇼츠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냥 휴지심을 벽에다가 그냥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벽에 붙이면은 여기서 이렇게 꺼내 먹는 거 많이 보셨죠? 그 방법을 사용하셔도 되고, 어, 집 이런 여기저기에다가 뭘 붙여놓는 게 싫다라고 하시면은 판을 준비해서 그 위에다가 종이컵이며 휴지심이며 일회용으로 된 이런 것들, 아니면은 초콜릿이나 머핀 틀, 뭐 아니면은 계란판도 되거든요. 붙이기만 하셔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다묘가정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간식을 줄 때 좀 어느 정도 불편함이 있어요. 서로 다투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럴 때 먹이 퍼즐을 사용하시면은 꽤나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이용해서 만들어 봤으니 고양이들이 과연 잘 사용해 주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는 고양이를 잡는 고양이 사냥꾼. <laughs> 나는 고양이를 잡는 사냥꾼. <laughs> 고양이를 유혹하는 트랩 완성. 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그거 봐, 쉽지 않지? 옳지, 옳지. <laughs> 어떻게 먹을 거야? 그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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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난다. <laughs> 오! 역시 먹으려고 태어난 망고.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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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먹이 퍼즐을 만들어 보고 야옹이들한테 주는 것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마치 고양이 사냥꾼이 된 것 같아서 저는 나름 개인적으로 되게 재미있었고, 그리고 고양이들이 손으로 톡톡 치면서 빼먹는 걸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급하게 먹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런 친구들이 천천히 식사할 수 있기도 하고 오랜만에 야옹이들의 활동적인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어서 저는 너무나도 재미있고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 휴지심이나 이렇게 포장 재료들, 그리고 박스라든지 종이컵 이런 것들이 남으신다면은 그냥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야옹이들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먹이 퍼즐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저는 다음에 <laughs> 손재주를 더욱더 길러서 좋은 퀄리티로 그리고 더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보면서 야옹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